영광스러운 주일 예배에 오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예배할 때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놀란 평화와 역사 축복들이 넘쳐날 것입니다. 저는 이전에 몇 년 전이었죠? 팬데믹 이전에 한 이제 작은 이제 교육기관이죠. 교육기관에서 늘 강의를 하던 것이 있었어요. 음, 혹시 들어보셨죠? 독서 지도사라고 하는 그런 기관이 있었는데 거기서 때가 되면 가서 이제 강의를 했었어요. 제가 하는 강의는 어, 어떻게 하면 독서를 잘 할 수 있는가라고 하는 그런 방법이었어요. 방법이었는데 제가 거기서 맡은 부분이 하나가 있었죠. 하면서 사람들에게 강의를 하고 늘 질문을 했었습니다. 그 질문했던 내용 중에 하나를 오늘 여러분과 같이 나누기 원합니다. 첫 번째 질문은 이겁니다. 질문, 건강한 삶이다. 과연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지요? 뭐가 건강한 삶이죠? 사람들한테 이런 질문을 했어요. 건강한 삶이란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하니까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생각하는 가장 첫 번째는 육체죠. 육체. 그렇죠. 병도 없고, 그렇죠. 근육도 우락부락하고, 때로는 여자들은 S라인 쫙 있고, 어, 아름다운 몸매를 갖고, 어, 이런 삶을 건강한 삶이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제가 정말 기도하고 또 많은 책을 보고 묵상을 하다 보니까 건강한 삶은 단지 육체에만 구속되지 않더라고요. 한 가지가 더 있는 거예요. 그렇죠. 맞아요. 건강한 삶은 육체와 더불어서 우리의 정신도 있습니다. 음, 그래서 늘 제가 길을 지나다니면서 늘 안타깝게 보는 사람들이 바로 홈레스 같은 사람들이에요. 미국처럼 이렇게 선진국에서 참 이렇게 사회적인 보장이나 이런 것들도 너무 잘 돼 있는 세상인데 세상에 집도 없고, 어, 정신도 온전하지 못해서 막 하늘을 보고 이상한 소리를 지르는 그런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보니까 육체는 너무 멀쩡한 겁니다. 멀쩡한데 아, 세상에 정신이 어, 좀 문제가 있는 거죠. 아, 건강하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육체와 더불어서 이 정신도 온전한 정신을 갖고 있어야지 이것이 건강한 거구나. 바로 이렇게 생각이 되었습니다. 맞습니다. 건강한 삶이란 우리 육체와 더불어서 우리의 정신도 함께 건강해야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무엇일까? 우리의 마음입니다. 정서입니다. 이거를 영어로 하면 emotion이라 그래요. 감정. 감정도 건강해야 됩니다. 왜 가끔가다 그런 사람 있잖아요. 육체도 건강하고 정신도 너무 멀쩡한데 무슨 작은 일인데 갑자기 불같이 화를 내는 거예요. 자기 감정을 컨트롤 못한다. 그러죠. 어, 그래서 정서가 건강하다, 감정이 건강하다. 이것도 우리 인생에서 건-, 아주 중요한 건강의 비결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면 이, 이 도대체 이 감정, 감, 정서 이런 것들을 건강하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어떻게 해야지 우리의 정서가 건강하게 되죠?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좋은 음악을 듣는 겁니다. 그래서 클래식, 그리고 혹은, 어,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런 그 노래, 찬양, 이런 것들, 이런 것을 많이 들을 때 우리의 정서가 건강해지는 거예요. 어, 세상 유행가를 많이 들을 때 우리의 정서는 건강하지 않습니다. 늘 슬프고 비관적이고 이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건강한 삶이다. 그러면 우리의 육체, 그리고 우리의 정신, 그리고 우리의 마음 있어요. 그런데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건강한 삶. 무엇이 우리의 인생을, 우리의 삶을 건강하도록 만들어주는 것일까? 자, 우리 옆에 있는 분들 보세요. 우리 옆에 있는 분들 보시면서 도대체 내 옆에 있는 분들은 어, 나와 어떤 관계이죠? 어, 부부이기도 하고 또 성도이기도 하고 친구이기도 하고. 음. 자, 우리 인생에서 건강한 삶은 바로 관계의 건강을 또 말하는 거예요. 관계의 건강. 내 옆에 있는 사람하고 내 옆에 있는 분하고 이 공동체하고 아름다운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지 못하면은 우리의 삶은 건강할 수 없습니다. 건강할 수 없습니다. 만난 사람과 반갑게 인사하고 늘 함께하는 것들. 이것이 바로 건강한 삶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모든 것들이 다 갖춰졌을 때 바로 건강한 삶이다. 건강한 인생을 지낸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때문에 여러분 도전합니다. 우리 육체 운동도 해야 돼요. 그리고 어, 음식도 잘 드셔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정신도, 정신도 건강해야 됩니다. 그래서 늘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도 보아야 됩니다. 그리고 정서도 건강해야 되고 관계도 건강해야 됩니다. 음. 자, 왜 이런 말씀을 드리는가? 이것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지극히 평범하고 솔직한 인생을, 인생을 살아갑니다. 우리의 삶은 그리스도인의 삶이라고 해서 사실은 이 세상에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이 세상의 삶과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들도 우리의 일상이 있습니다. 일상이 있습니다. 지극히 평범한 일상이고, 어, 솔직한 일상을 살아갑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 지난주까지 우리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주 기도문의 전반부를 보았습니다. 전반부를 여러분 기억하시는지요? 전반부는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기도가 들어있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불렀었죠. 바로 우리 아버지를 향한 기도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그 나라가 임하옵시며 라고 그 나라에 대해서 보았죠. 자, 그리고 또 뭐였죠? 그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지난주는 바로 뜻에 대해서 보았죠. 자, 지난주까지 보았던 것을 가만히 보니까 다 하나님 아버지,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위해서 보았습니다. 그런데 바로 오늘부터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셨고 바로 우리 자신을 위한 기도가 이제부터 시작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셨는데 무조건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기도하라, 그렇지 않았습니다. 바로 이 기도 속에는 우리를 위한 기도가 들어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부분을 우리가 잘 보아야 됩니다. 우리 자신을 위한 기도 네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는 첫 번째 시간입니다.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가 있습니다. 마틴 루터도 이 주님께서 가르쳐준 기도를 아주 심도 있게 많이 묵상을 하고 보았습니다. 마틴 루터가 고민을 했죠. 고민을 했죠. 도대체 일용할 양식이라고 했는데 도대체 이 일용할 양식이라고 하는 이 범주, 범위가 어디까지인가 한번 생각을 했습니다. 먹는 것, 떡, 음식, 양식 여기에 국한된 것인가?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 일용할 양식이라고 하는 이 범주를 조금 폭넓게 보아서 우리의 옷, 이것도 일용할 양식 중에 들어갑니다. 우리가, 우리가 사는 집, 우리가 거주하는 공간, 이것도 일용할 양식 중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우리의 건강도 들어가죠. 우리의 기후, 우리 주변의 상황들도 들어갑니다. 그리고 나라, 평화 이런 것들도 들어갑니다. 요새 얼마나 여러분 하루가 다르게 변하는 세계 속에서 살고 계십니까? 지난주 얼마나 많이 더우셨는지요? 많이 더웠죠? 유럽은 불볕더위로 세상에 천 명이나 목숨을 잃었어요. 이상기온이 나타났죠. 영국이나 이런 곳은 사십 도가 넘는 불볕더위가 있었고, 그래서 유럽은 세상에 천 명이나 이상이나 도피하고 그랬는데도 죽음을 당했습니다. 기후만 조금 변해도 우리 인간은 살 수 없는 거예요. 우리 인간은 그렇게 연약한 존재입니다. 마찬가지로 나라도 마찬가지죠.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세상에 우크라이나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역시 죽음을 당했습니다.
나라로 인해서 우리에게 평강이 오는 이것을, 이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 전혀 무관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일용할 양식이라고 하는 것이 사실은 우리의 삶의 이 모든 전반적인 것들을 다 포함한다, 말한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연약한 존재입니다. 우리는 어느 한순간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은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예수님이 가르친 기도가 바로 이거예요. 마태복음 육 장 십일 절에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예수님이 이 기도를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치신 기도 중에서 이 부분을 빼놓지 않고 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 하루라도 먹지 않으면 우리의 건강을 유지하기 힘듭니다. 생명을 유지하기 힘듭니다. 자, 우리가 한 가지 오해하지 말아야 되는 것은 기도하자라고 하면은, 어, 많은 분들이 고차원적인 기도를 생각해요. 이렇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이거는 좀 하찮은 기도 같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고차원 하나님 뭐 영광 받으셨고 기름이 높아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정말 뜻대로 이런, 이런 고차원적인 기도를 하게 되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주님께서 가르친 기도를 우리가 잘 보는 것처럼 우리 일상에 필요한 것들을 구하는 것도 주님이 너무 기뻐하시는 기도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은 우리의 이 삶 가운데 인간에게 무엇보다 먹고 살아가는 이것이 정말 중요한 문제이다 라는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다. 전혀 배제하지 않으셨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 주님이 주신 이 말씀을 가만히 가만히 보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정말 하나님 우리를 얼마나 많이 생각하시는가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먹는 거는 생명 자체입니다. 어, 우리 권사님 정말 잘 드시기를 매일같이 기도해요. 어, 먹어야지 에너지가 나는 겁니다. 음, 그래서 늘 주님께서 주시는 이 기도하면서 잘 드시고 우리 건강을 유지하는 거 정말 중요하죠. 시편 칠십삼 편 이십오 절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하늘에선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선 주밖에 내가 사모할 이 없나이다. 이것은 다윗의 고백입니다. 왜 다윗이 이런 고백을 했는가? 이 세상에 많은 것들이 있는데 그래도 우리 인간의 모습들, 나의 삶을 가장 잘 아시고 주관하시고 축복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구나. 하나님의 나의 모든 일거수일투족, 나의 삶을 다 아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구나 라는 고백을 바로 다윗이 하는 겁니다. 오늘도 우리의 기도가 바로 다윗의 고백처럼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을 아시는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우리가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맞습니다. 아, 계속해서 서두를 좀 말씀드리는데 왜냐하면 중요해서 그래요. 벵겔이라고 하는 신학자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 세상을 우리가 이 세상에서 지금 삶에서 육체를 갖고 살아가지 않습니까? 살아가면서 사실은 우리 육신의 생명이, 육신의 생명이 영적인 생명보다 앞선다라고 하는 사실 여러분 아십니까? 조금 이상하잖아요. 오해할 수도 있는데 근데 이게 맞습니다. 우리는 생명을 갖고 있고 육체를 갖고 있기 때문에 육신이 건강해야지 건전한 영혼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한국에 그런 말 있잖아요. 건강한 육체에 건전한 정신이 깃든다 라고 하죠. 맞습니다. 때문에 우리가 건강하고 어, 우리의 영, 우리의 육체도 그렇고 우리의 정서도 그렇고 우리의 정신도 건강해야지 바로 그 가운데 건전한 정신이 깃드는 겁니다. 육신이 살아있으니까, 육신이 살아있으니까 영혼이 중요시 되는 겁니다. 육적인 생명이 있으니까 영적인 생명을 생각하는 겁니다. 육적인 생명을 무시해버린다면은 이 영적인 것을 어, 늘 걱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염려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우리가 일용할 양식을 먼저 구한다라고 하는 것은 결코 나쁜 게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자연스러운 거라는 거죠. 지극히 자연스러운 겁니다. 주기도문 전체를 보면은 일곱 가지의 기도 제목이 나옵니다. 일곱 가지 기도 제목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 여섯 가지는 사실은 전부 영적인 것입니다. 근데 그 가운데 꼭 육적인 기도, 바로 오늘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소서라고 하는 것이 바로 우리 육적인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육체를 갖고 살아간다는 사실을 전혀 무시하지 않으십니다. 얼마나 큰 비중으로 살아가는가 하나님은 잘 알고 계시죠. 그래서 첫 번째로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것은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의 호흡과 삶을 주관하시는 분이라고 하는 겁니다. 맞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호흡도 주관하시는데 우리의 삶도 주관하시는 분입니다. 우리의 생명과 우리의 하루 생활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어, 맞아요. 내가 건강하겠다라고 하지만 아니요. 우리의 호흡을 주장하시고 우리의 심장을 주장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라고 하는 이 기도는 전혀 잘못된 기도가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라고 하는 기도는 하나님 오늘도 내 생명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기도입니다.
하나님, 나의 생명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습니다 라고 하는 기도이죠. 고백이죠. 우리의 생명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라고 하는 이것은 만고불변의 진리입니다. 태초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영원히 그럴 겁니다. 물론 의학기술이 정말 많이 발달했습니다. 아픈 사람이 병원에 가서 그 심장을 뛰게 하는 기계, 호흡을 주는 이 기계로 인해서 잠시 어, 생명을 유지하고 살 수 있지요. 그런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거는 정말 순간이에요. 그 아픔을 고치기 위해서 순간적으로 하는 거지 이 기계가 우리를 영원토록 살게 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호흡을 주장하고 생명을 주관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주실 때 우리는 비로소 먹고 마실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는다면 우리는 먹을 수 없습니다. 때문에 우리가 이 기도, 우리가 하는 이 기도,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소서라고 하는 기도는 우리가 날마다 하는 거죠. 참, 세상 사람들은 참 바보 같죠. 우리 이 세상에서 사는 이 물질이, 이 재물이 내게 생명을 주는 것이라고 착각을 하고 참 물질을 그렇게 많이 쌓으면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결국 호흡을 주장하신 하나님이 와라 그러면 그 쌓아놓았던 물질을 다 버려두고 아이고 아까워라 그래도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사야서 사십이 장 오 절은 이렇게 얘기를 하죠. 하늘을 창조하시며 펴시고 땅과 그 소산을 내시며 땅 위에 백성에게 호흡을 주시며 땅에 행하는 자에게 영을 주시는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우리 호흡을 주시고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 앞에 오늘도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같이 보고 싶은 것은 하나님은 우리의 생명도 주장하시고 호흡도 주장하시는데 아울러서 우리의 일용할 양식도 아시는 분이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일상을 전혀 모르시는 분이 아니시죠? 우리 일상의 모든 것들을 다 아시는 분입니다. 자, 질문합니다. 하나님이 아신다 그러는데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한 일용할 양식이라는 게 어느 정도여야 되지요? 우리는 그거, 그 정도를 잘 아는지요? 혹시 백만 불? 너무 많은가요? <laughs> 음. 우리는, 우리는 우리에게 필요한 일용할 양식이 어느 정도인지 모릅니다. 모릅니다. 어, 이 정도이면 되겠지라고 assume, 추측은 할 수 있는데 우리는 정확하게 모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욕심을 부리는 겁니다.
그래서 욕심을 부려서, 과도한 욕심을 부려서 결국은 그것 때문에 아, 망하게 되는 사람들이 종종 있는 거죠. 이 일용할 양식의 정도를 어느 정도로 알 수 있을까? 겨우 입에 풀칠할 정도인가요? 그렇진 않죠. 그렇진 않죠. 일용할 양식의 정도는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그 영혼을 해치지 않고 또 건강도 잘 유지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정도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각각의 삶 가운데 이 정도가 어느 정도라는 것을 하나님이 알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주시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의 축복의 말씀으로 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이 말씀을 너무 좋아해요. 잠언 삼십 장 칠 절에서 구 절이에요. 저는 이 말씀을 볼 때마다 제 마음속에 있는 욕심을 내려놓습니다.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구하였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옵소서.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하옵시며, 자, 여기서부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자, 잠언에도 이 말씀이 나와요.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군가 하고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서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옛날 구약시대에 잠언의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었어요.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사람들의 욕심 바로 잘 알고 있었어요. 잠언의 저자는 어디까지인가. 근데 이 말씀이 지극히 맞는 것이요. 참, 요새 부자인 사람들의 <laughs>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그들의 모습은 아, 전 깜짝 놀랐습니다. 아, 부자가 마치 무슨 권세가 되는 것처럼 없는 사람들을 무시하고 마치 그들의 삶을 보면 정말 하나님이 없는 사람처럼 살아가는 그 모습들이 보여서 안타깝기 그지없습니다. 너무 가난한 사람들은 어떨까요? 가난한 사람들은 오늘 잠언 말씀 나오죠. 너무 가난해서 이 가난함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이 욕되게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너무 부하게도 되지 말고 너무 가난하게도 되지 말고 오늘날 내게 필요한 양식을 하나님 주시옵소서라고, 이 기도는 너무나도 지극히 당연한 기도라고 하는 거죠. 오늘도 이런 기도를 하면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정하신, 나에게 정하신 그 기준대로 잘 살아가는 우리가 되길 소원합니다. 아멘. 맞습니다.
우리는 욕심을 부릴 필요도 없고요. 그렇다고 해서 너무 겸손 가운데 살아갈 필요도 없습니다. 내게 필요한 모든 것들은 우리 하나님이 너무 잘 알고 계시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에게 도전합니다. 우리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날 동안에 어떤 인생의 기회가 올 수도 있어요. 이 기회는 딱 세상적인 눈으로 보면 너무 좋은 기회예요. 이 기회를 딱 잡으면은 돈도 많이 벌고 소위 말해서 출세도 하는 그런 기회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있어요. 이를 딱 잡고 이 포지션, 이 자리에 딱 가게 되면은 돈도 많이 벌고 출세도 하는 것 같은데 주일날 예배를 못 드리게 되는 거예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럴 때는 사실은 거절해야 되는 거예요. 너무 안타깝죠. 세상적인 기준으로 볼 때. 그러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는 단호하게 사절할 수 있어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반대도 한번 보죠. 아까도 우리 가난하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너무 가난한 거예요. 가난해서 정말 밥을 굶을 정도가 되었어요. 이때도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없게 되죠. 그래서 우리 기도하면 하나님, 이 가난도 사절합니다. 하나님, 이 가난도 거두어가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겁니다. 하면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그 적절한 은혜, 일용할 양식이 풍성하게 넘쳐나기를 기도합니다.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맡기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 우리 하, 아버지 하나님은 내일의 염려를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분이죠. 많은 사람들의 문제 중에 하나가 바로 염려입니다. 내일의 염려이죠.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로 삼십삼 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자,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라고 우리가 기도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말은 무슨 뜻일까? 자, 이르기를 앞에 뭐가 있죠? 그러므로 뭐라고요?
염려.
염려하여. 즉 이 말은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를 기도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마실, 이거를 염려하지 말, 걱정과 근심하지 말라라고 하는 말입니다. 아니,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기도하라고 했잖아요. 무엇을 먹을까 걱정하지 말라는 거지 기도하지 말라라고 말한 말이 아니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어, 오늘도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라는 이 기도는 너무나도 합당한 기도라는 겁니다. 바로 하나님이 어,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염려함으로 우리의 키를 한 자나 더할 수 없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염려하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것이죠. 말씀 마칩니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아버지의 풍성함을 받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우리 지난번에 말씀해 주셨잖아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원한 거예요. 더 풍성히 주시기 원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정말 하나님께서 마련해 주신 그 풍성한 것을 우리의 삶 가운데 가져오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클레멘트라고 하는 교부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재물은 마치 구두와 같다. 전능하신 하나님은 내 발의 치수를 알고 계신다. 도대체 이 말이 무엇일까? 자, 우리가 신고 있는 신발을 한번 예를 들어봅시다. 어, 아주 비싸고 멋있고 화려한 신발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신발이 내 발보다 큰 거예요. 그 큰 신발을 신고 다닐 수 있습니까? 없어요. 신발은 내 발에 딱 맞는 신발을 신어야지 편안하고 잘 다닐 수 있는 겁니다. 재물이 이와 같다는 거예요. 재물이 내 삶에, 내 인생보다, 내 발보다, 내가 필요한 것보다 큰 재물은 큰 신발과 같다는 겁니다. 딱 맞는 신발, 내 발에 딱 맞는 신발이 나에게 comfortable하고 잘 맞는 것처럼 재물도 내 인생에 딱 맞는 재물이 있어야지 내 인생이 아름답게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많은 재물? 아니요, 그거 필요 없어요. 너무 적은 재물, 신발, 적은 신발도 신을 수 없는 것처럼 적은 재물도 너무 불편한 겁니다. 나에게 딱 맞는 신발, 나에게 딱 맞는 재물, 하나님 바로 그것을 잘 알고 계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요한복음 육 장 사십팔 절에 이렇게 했죠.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않게 하려는 것이라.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의 결론은 생명의 떡이 되는 예수님을 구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매일같이 일용할 양식, 그 일용할 양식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풍성히 채워지고 정말 적절하고 가장 적합한 그 은혜가 넘쳐나는 우리의 삶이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바로 하나님 이걸 원하시는 거예요. 끝으로 이 말씀을 축복의 말씀으로 드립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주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신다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오늘도 일용할 양식을 구할 때 하늘의 축복이 우리의 삶 가운데 넘쳐나게 소원합니다. 아멘.